외국 생활을 하다 보면 참 외롭죠. 그럴 때 같은 나라, 같은 지역 사람을 알게 되면 정말 반갑습니다. 하지만 이를 계기로 범죄에 물드는 경우도 있는데요. 오늘 다룰 사건 역시 그렇습니다. 이 남성의 이름은 진대위. 중국 복건성 출신인 그는 1988년 5월 처음 일본을 방문했습니다. 당시 그는 아르바이트를 하며 일본어 학교를 다녔는데요. 하지만 그는 사실 공부가 목적이 아니었던 모양인지 일본어 학교를 그만둔 뒤 비자가 만료되었음에도 일본에 불법 체류하며 공사 현장에서 일하거나 같은 중국인에게 일자리를 알선하며 생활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우연히 한 남성을 알게 됩니다. 이 남성은 왕강용이라는 인물로 그는 진대위와 같은 중국인이었고 출신지 역시도 같은 복건성이었던 데다 타국 생활 중이었기에 두 사람은 무척 사이가 좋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1991년 11월 무렵 이내 두 사람은 도쿄 시내의 한 아파트에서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진대위는 일본 생활 중에 또 다른 남성을 알게 되는데요. 그는 하력이라는 남성으로 하력 역시도 앞서 말씀드린 두 명과 같은 복건성 출신이었습니다. 그는 1988년 2월 무렵 일본에 입국해 일본어 학교를 다녔지만 행실이 불량해 퇴학당한 뒤 일본에 불법 체류하며 음식점 아르바이트를 하며 생활하던 인물이었죠. 하력은 진대위와 친하게 지내며 이내 자연스럽게 그와 같은 집에 살던 왕강용과도 친해졌고 이렇게 같은 나라, 같은 지역 출신인 세 명은 1992년 3월경 한 집에서 함께 살게 됩니다. 하지만 진대위와 하력은 딱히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파친코에 빠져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죠. 그리고 이들이 함께 살기 시작한 지 약 3개월이 지난 1992년 5월 무렵 왕강용이 한 가지 이야기를 꺼냅니다. 당시 왕강용은 다른 중국인 친구에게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되었는데요. 도쿄 타마시에 한 파친코 가게가 있어. 거긴 하루 매출이 1,000만 엔이 넘지. 그리고 영업이 끝나면 단 두 명이서 이 돈을 옮기더라고. 1층에서 4층 사무실까지 엘리베이터로 운반하더라. 라는 이야기였죠. 이야기를 들은 왕강용은 진대위와 하력에게 쉽게 돈을 훔칠 수 있는 파친코 가게가 있다 라는 이야기를 했고 이내 이들 세 사람은 강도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당시 이들은 역할 분담은 물론 현장을 사전 답사하거나 범행을 연습하는 등 굉장히 치밀하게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계획을 주도한 것은 주로 왕강용이었는데요. 당시 이들의 계획은 이러했습니다. 1. 범행은 직원들이 도망치지 못하게 엘리베이터 내에서 실시한다.
2. 눈치채지 못하도록 각기 다른 층에서 탑승한다. 3. 만약 직원이 저항하면 살해한다. 이들은 1992년 5월 31일 범행일로 정한 뒤 왕강용과 진대위는 나이프를, 하력은 목재 둔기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범행 당일 1992년 5월 30일 폐점 후인 밤 11시 20분경 파친코 가게 종업원 A씨와 B씨 2명은 하루 매상 약 1,500만 엔이 든 자루를 운반용 카트에 싣고 1층 점포에서 사무실이 있는 4층으로 운반하기 위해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그리고 이때 왕강용은 마치 다른 층에 볼 일이 있는 것처럼 1층에서 이들과 함께 엘리베이터에 올라탔고 미리 2층에서 대기하던 진대위와 하력 역시도 다른 층에 볼 일이 있는 것처럼 같은 엘리베이터에 탑승했죠. 그리고 문이 닫힌 뒤 엘리베이터가 위로 올라가려는 순간 왕강용은 종업원의 등을 미리 준비한 나이프로 수차례에 걸쳐 공격했습니다. 또한 이와 동시에 진대위 역시도 다른 종업원의 등과 대퇴부를 나이프로 공격한 뒤 공격을 받아 상체를 수그린 피해자들의 등을 추가적으로 수차례 공격했죠. 그리고 하력은 직원들이 반항하지 못하도록 머리를 몽둥이로 구타하는 등의 행각을 벌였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는 고작 10초 남짓한 시간밖에 걸리지 않았다고 하네요. 좁은 엘리베이터라 움직임이 자유롭지 못하고 더군다나 상대는 흉기를 손에 든 상태였기에 당시 현금을 수송하던 두 명의 직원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 이들 3명의 공격으로 인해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한편 평소처럼 4층 사무실에서 마감 준비를 하고 있던 파친코 가게의 점장 겸 상무 C씨는 직원들이 현금을 운반해오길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의 문이 열리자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은 피투성이가 된 채 쓰러진 직원들의 모습과 흉기를 든 남성 3명이 피 묻은 지폐를 허겁지겁 주머니에 집어넣는 모습이었죠. 이에 점장 C씨는 이들을 저지하려 뛰어왔지만 왕강용은 주저하지 않고 C씨를 흉기로 공격해 살해했습니다. 당시 피해액이 정확히 밝혀지진 않았지만 진대위가 훔친 금액만 234만 엔 정도였다고 하네요. 이후 이들은 각기 충분히 돈을 훔친 뒤 현장에서 도주했습니다. 당시 현장에는 범인들이 사용한 흉기가 그대로 남아있었고 경찰은 이 흉기에서 범인들의 지문을 채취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비록 직접적인 증거인 흉기와 지문을 채취했음에도 이들의 범행은 고작 10초라는 단기간에 발생했고 목격 정보도 전혀 없었던 데다 1992년 당시에는 지금과는 달리 CCTV 기술이나 보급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기에 수사는 난항을 겪었습니다. 그렇기에 범인 3명은 용의선상에 오르기는커녕 몇 개월 동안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돈을 펑펑 쓰며 생활했죠. 하지만 이 사건은 의외의 방식으로 해결되는데요.
10초 만에 2천만 원 이상의 돈을 손에 넣었기 때문일까요? 강도짓에 맞들린 진대위가 사건 발생으로부터 약 5개월이 지난 1992년 10월 10일 도쿄의 한 술집에 절도 목적으로 침입했다가 경찰에 체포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때 채취한 지문이 파친코점 강도 살인사건에서 현장에 남은 지문과 일치했기에 경찰은 진대위를 강력한 용의자로 보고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조사 결과 당시 그는 수도 없이 중국과 일본을 불법 입국한 기록이 있었다고 하네요. 아무튼 경찰은 진대위의 진술로 인해 다른 범인 2명의 신원을 알아낼 수 있었고 이내 하력을 체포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진대위가 잡혔다는 것을 눈치챈 이 사건의 주범 왕강용은 이미 중국으로 도주한 뒤였다고 합니다. 결국 이 사건은 주범인 왕강용 없이 진대위와 하력 두 사람만 기소되어 재판에 넘겨지게 되는데요. 1심에서 두 사람은 미리 계획을 세우고 돈을 빼앗은 건 맞다. 하지만 죽일 생각은 없었다. 주범은 왕강용이고 우리들은 그의 지시를 따랐을 뿐이다. 라며 자신들은 시키는 대로만 했을 뿐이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1995년 12월 5일 재판장은 판결문을 통해 미리 현장을 답사한 데다 살상력이 강한 칼로 등 뒤에서 찌르는 등 확정적인 살해를 가진 악질적인 범행이다 라는 말과 함께 이들에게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곧바로 항소했는데요. 항소심에서 이들 두 명은 미리 공모한 적이 없다, 살의도 없었다, 양형이 부당하다 라는 주장을 했지만 재판장은 오로지 금전을 빼앗기 위한 계획적이고 잔인한 범행이다. 극형을 원하는 유족의 감정, 그리고 두 명을 범행에 끌어들인 주범이 지금도 도피 중인 점을 참작해도 사형 선고는 어쩔 수 없다 라며 이들의 항소를 기각했습니다. 그러자 이들은 이번엔 대법원 상고 절차를 밟았는데요. 경찰에게 폭행을 당했다. 고열에 시달리는 과정에서 자백을 강요당했다. 라며 1, 2심 판결에는 신빙성이 없다고 주장하는 한편 도망 중인 주범 왕강용의 진술이 없으면 진상을 해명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 그럼에도 사형을 선고하는 것은 부당하다. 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2002년 6월 11일 대법원은 국제수배 중인 왕강용이 이들 두 명보다 주도적이었던 것을 고려해도 2심의 사형 판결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 라며 상고를 기각, 최종적으로 이들 두 명의 사형이 확정됩니다. 그리고 주범인 왕강용은 32년이 지난 지금도 그 행방이 묘연하죠. 그리고 여기서부턴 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다른 두 사람은 유학비자로 일본에 방문했다든지 어느 정도 밝혀진 부분이 있지만 이 왕강용이라는 인물은 좀 의문이 남는데요. 체포되지 않아서 과거가 밝혀지지 않은 건 그렇다 쳐도 10초 만에 범행을 끝낼 정도로 면밀하게 범죄 계획을 짜고 CC가 달려오자 주저없이 흉기로 공격하는 등 어쩌면 애초부터 범죄 경험이 있던 인물이고 나머지 둘을 이용했던 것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현금 운반하실 때 조심합시다. 이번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요? 피해자분들의 명복을 빌며 영상을 마칩니다. 괴미사였습니다.